안녕하세요. 최황수의 팩트체크입니다. 어, 요즘 그 제목에 있는 대로 뭐 정말 전세 대란이다 이렇게들 얘기 많이 합니다. 어, 정말 여러 그 대단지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뭐 전세 매물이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그 서민들에게 주거 안정을 뭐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는 것들이 전세 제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무래도 월세 사는 것보다야 전세 사는 것이 훨씬 더 분명한 거는 조금 더 어, 이득인 건 이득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뭐 전세를 들어갈 때 뭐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전세를 들어갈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어, 실제 전세 담, 뭐 전세 대출 같은 거를 일으킨다 하더라도 어쨌든 월세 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금리가 낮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 상당히 전세 자체가 월세보다도 훨씬 더 유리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어, 전세가 물량이 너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뭐 심지어는 전세 대란이 뭐 서울이라든가 수도권뿐만 아니라 비수도권 지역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본다면은 상당히 전세 자체가 어, 너무나 좀 뭐 물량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또는 현상들이 좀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원인 때문이냐라고 한다면 뭐 최근에 이제 얘기되어 있는 것이 뭐 이런저런 얘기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전세 자체가 기존에 있던 임차인이 뭐 다른 데로 전세를 가지 않고 뭐 연장을 한다. 그 다음에 또 거기에 또 기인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임대차 삼 법 중에 이 법이 이제 통과가 되었다. 그래서 전세 연장을 이제 신규로 이제 전세를 들어가는 사람부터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임차인들도 어 전세 연장을 이 년을 추가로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추가로 할 때 올라가는 임대차 보증금도 뭐 오 퍼센트 상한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 퍼센트 상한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삼억에 전세 살던 분은 오 퍼센트니까 삼, 오, 십오, 뭐 삼억 천오백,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만 더 올려주면 이 년을 더 살 수 있다. 물론 인근의 뭐 시세가 삼억 팔천이든 삼억 뭐 오천, 육천이든 천오백만 원만 더 올려주면 어 임대인이 이것을 거부할 수 없으니까 내가 어쨌든 뭐 토탈 사 년 정도는 안정적으로 내가 전세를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된다. 그러니까 이사를 잘 안 간다. 뭐 계속 눌러 앉는다. 이런 것들도 있고요. 또 전세 물량이 좀 모자란다. 이런 얘기도 있고, 또 하나는 뭐 그 기존에 있던 그, 그 임대인 중에서 내가 그동안 전세를 주다가 전세 만기가 되고 하니까 뭐, 뭐 빈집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제 현재 있는 전세 시세대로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뭐 어, 어차피 내가 한번 전세를 놓으면, 지금부터 전세를 놓으면 사 년 동안은 올릴 수 있는 것은 내가 현재 받았던 금액의 십오 퍼센트까지만, 그것도 이 년 뒤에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전세를 상당히 좀 더 높게 부른다. 또 거기에다가 또 이, 이야기가 되는 것이 기존에 전세 줬던 그런 주인들 중에 혹시 이제 현금 여력이 있는 사람들은 전세를 안 놓고 아주 이제 일정 부분만 이제 보증금으로 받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월세를 어, 놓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고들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런 현상들 때문에 매물이 없다. 실제로 뭐 매물이 씨가 말랐다. 전세 대란급이다. 전세 폭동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고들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런 어떤 전세 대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언제 이것이 끝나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거에 앞서서 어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은 과연 그렇다면 이번에 어 뭐 그 최근에 통과된 임대차 보호법 관련해서 뭐 임대차 의무 연장 기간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올릴 수 있는 상한율이 뭐 현재 직전에 있었던 전세 가격에 십오 퍼센트 올리는 이것 때문에 뭐 아니면은 또 집주인이 월세로 이제 전환하는 어떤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 전세 가격이 올렸느냐, 아니면은 아예 전세라는 공급이라든가 물량이 줄어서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굉장히 많이 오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아, 공급이 잘 안 돼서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번에 제도하고는 제가 보기엔 이제 별개로요. 이거는 뭐 이전의 영상에서도 이 팩트체크 영상에 이전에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난 영상들 중에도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역시 이 전세는 여러 가지 어떤 제도라든가 최근에 많이 변동이 된 것들도 있지만 어, 확실한 건 저금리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이제 예전에는 좀 낮았잖아요. 계속 뭐 부원, 중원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예전에는 내가 오억 원짜리 집을 샀는데 이 집을 사고 나서 삼억에 전세를 준다. 그러면은 삼억이란 돈이 다시 리턴이 되잖아요. 그럼 리턴 되는 돈 가지고 은행을 가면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어요. 은행 이자를 그 정도 받을 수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뭐 일억을 만약에 전세보증금 받았다. 그러면은 어, 은행에 맡긴다. 그러면 일 년에 오백만 원. 그럼 월로 따지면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만약에 삼억이다. 그러면 곱하기 열둘이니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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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한 뭐, 음, 뭐, 백이십만 원? 이 정도는 충분히 내가 받을 수 있었다. 그래서 수익률이 괜찮았다. 은행에 맡겨도. 근데 최근에 수익률이 어, 세계적인 어떤 저금리 기조라든가, 그 다음에 유동성 파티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유동성 때문에 상당히 금리가 내려갔다. 내려가게 되니까 사실 내가 집 사고 나서 내가 어, 세를 준다. 내가 직접 들어와 사는 것이 아니다. 라고 했을 때 은행에 맡겨봤자 너무 정말 어, 낮은 수익률이다. 도저히 내가 용인할 수 없다. 만족할 수 없다. 이런 수익률이 나와버리면 결국에는 우리 입장에서는 내가 은행에 맡기는 것보다 다른 어떤 그런 투자처라든가 수익처를 갖다가 은행보다 더 높은 그러한 어, 수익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 생각을 해봤더니 보니까 아, 내가 전세 받던 돈을 뭐 오억짜리 집을 샀는데 삼억 전세를 돌려받지 않고 뭐 오천만 원 정도만 전세를 받고, 아, 그러니까 뭐 보증금을 받고 나머지 이억 오천에 대해서 만약에 월세를 받으니까 현재 시중에 있는 월세 전환율은 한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시중에 예금금리 자체가 지금 일 퍼센트 뭐 후반대, 심지어는 이자소득세를 감안한다면 훨씬 더 낮은 금리이잖아요. 그렇다면 당연히 어, 은행에 맡기는 것보다 전세보증금 내가 주인으로서 반환받아서 확보를 해서 리턴되는 돈을 가지고 은행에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 어차피 이 돈 은행 맡기, 맡겨봤자 수익률이 안 나니까 그냥 보증금 조금만 받고 욕심 덜 내고 회수되는 돈은 적지만 나머지 이억 오천만큼은 예를 들어서 그냥 월세를 받으면 더 좋겠다. 물론 어, 정부에서 전세였다가 월세로 바꾸는 월세 전환율 자체는 사 퍼센트로 얘기를 한다. 물론 이제 이 사 퍼센트 자체도 앞으로 얼마나 이 퍼센트로 이제 다운을 시킬 거다, 어떻게 할 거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논의가 되고는 있지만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뭐 정부가 가이드라인을 정한 현재 현행 사 퍼센트라 하더라도 그 사 퍼센트도 은행 금리보다는 또 훨씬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점점 점점 전세를 줬던 그런 주인들이 월세로 전환하는 그러한 또 아까 얘기했던 그런 주택 임대차 보호법이 통과가 되면서 그다음에 사 년 투 플러스 투 사 년 정도의 어떤 그런 것들과 그다음에 상한율도 조금밖에 못 올린다. 약 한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 그렇게 이런 것들이 버무려져서 전세 가격이라는 것이 상당히 폭등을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뭐다? 역시 저금리 기조이다. 만약에 그럼 저금리가 끝난다면, 저금리 기조가 끝난다고 생각을 하고 유동성에 대해서 회수 효과, 유동성 환수가 된다. 그러면 이제 긴축 재정을 통해서 뭔가, 어, 재정 지출을 안 하고, 어, 그동안 많이 유동성에 의해서 이런 코로나라든가 이런 유동성이 의해서 풀린 돈을 회수를 하는 그러한 또 금리가 올라가거나 이렇게 되면은 전세라든가 이런 어떤 난이 좀 줄어들 거냐. 그렇죠. 그때는 은행에 또 다시 내가 보증금을 받아서 은행에 넣어준다 하더라도, 아니면 내가 또 다른 남, 그 사람만의 어떤 뭐 용 빼는 재주가 있어서 나름 또 음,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투자처가 금리가 높은 그런 수익률이 높은 그런 투자처가 생긴다면 당연히 그쪽의 돈의 활용도가 높아지니까 목돈인 전세를 받아서 전세를 놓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러면 전세에 월세로 많이 가 있던 사람들이 전세를 놓게 되면은 전세 물량이 늘어나서 전세 가격이 좀 더 떨어지거나 안정화될 것이다. 이런 어떤 그 얘기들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뭐 에프알비라고도 하고 예전에 에프이디라고 하는데 이런 곳에서도 제롬 파월 뭐 연준이 의장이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현재 저금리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그리고 또 미국 같은 경우에도 현재는 뭐 유동성 장세가 일어나고 있고 소위 말해서 헬기에서 막 돈을 막 뿌리다시피 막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살아난다는 보장도 없고 또 역시 뭐 이런저런 어떤 그런 어, 이런 질병 정국이 극복이 되고 있지도 않고 있는 상황에서 뭔가 다시, 어, 조익이, 어, 나간 돈을 갖다가 환수하거나 회수하는 이런 것들을 하기에는 당장에는 좀 어렵다. 적어도 이 년 동안은 힘들다. 또 이 년 이후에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렇다 하더라도 경기가 또 다시 급격히 냉각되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갑자기 유동성을 회수하는 것들도 당분간 몇 년 안에 힘들다라고 한다면, 뭐 미국의 영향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뭐 기준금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어, 싱크로 연동되어 있거나 비슷하게 커플링되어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어, 당분간은 이런 저금리 기조 하에서는 전세가가 떨어지기 힘들다. 즉 전세 줬던 사람들이 돈 보증금 조금만 받고 월세로 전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늘어나다 보면 전세 시장에서 집주인들이 이탈을 하게 되고 월세 공급은 많아지는데 전세 공급은 줄어든다. 그렇다면 전세가는 계속 오른다. 거기에다가 이번에 발표가 됐고 시행이 되고 있는 주택임대차보호법 투 플러스 투에다가 상한율 오 퍼센트까지 겹쳐지니까 역시 전체적인 저금리 기조에다가 이런 것까지 버무려지면서 훨씬 더 전세난이 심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임차인들도 이사를 안 가고 계속 머물러 있는다. 그렇다면 역시 전세 물량이 없다. 그래서 전세 대란이 생겼다라는 것이 저의 시나리오이고 아마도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시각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만 그치지 않고 혹시 이런 부분들이, 물론 정부는 이런 어떤 주택 공급난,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는 뭐 전세 물량이 뭐 줄어 있는 건 사실이고 이것이 주택의 공급이 모자라서 전세난이 있는 걸로 보이진 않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러한 뭐 유동성 장세, 유동성 파티에 의해서 뭔가 대체 투자를 하기 위한 하나의 어 그 임대인들의 어떤 의사 선택 뭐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실제로는 뭐 시장에 어떤 집이 모자라서 전세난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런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코드 때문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실제로 집이 없다라고 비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상당히 많은 것을 공급을 하겠다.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에서는 뭐 삼십만 호 주택 건설도 얘기를 했고, 또 팔사 조치에 의해 삼십만 호 중에서 이만 사천 가구를 용적률을 인상해서 기존에 있던 삼십만 가구 지을 수 있는 땅에다가 조금 더, 더 많이 지을 수 있게 조금 더 층을 높여서 뭔가 고밀도 개발을 통해서 이만 사천 가구를 더 늘리겠다. 그래서 뭔가 주택 공급을 늘리면 어느 정도 전세난이 해결되지 않겠느냐. 그다음에 집, 집값에 대한 어떤 상승세도 어느 정도 제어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삼십만 가구에다가 플러스 되는 이만 사천 가구뿐만 아니라 인서울 지역에도 약 한 삼만 삼천 가구를 공급하겠다. 그래서 그 삼만 삼천 가구들 중에서 또 이전에 오월 사일날 발표했던 오사 조치에 의해서 또 칠만 가구 정도를 또 추가로 공급하겠다고 했으니까 얼추얼추 하면은 뭐 서울 지역에 무려 한 십만, 십이만, 뭐 삼천 가구 정도를 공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들어오면 당연히 물량들도 늘어나고 전세 들어갈 새 집도 늘어나고 거기에 이제 분양받은 사람들이 모두 다 자기가 자가 소유, 자가 거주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집을 사서 내가 전세를 주고 소유권만 유지한 채로 이렇게 어, 하는 그러한 집주인들이 있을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전세 갈 집들도 많이 늘어나고 하니까 전세값이 잡히지 않겠느냐. 비록 그때까지 저금리 기조가 유지가 되어서 유동성이 시중에 많이 풀려 있어서 실제 대체 투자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그 투자처가 굉장히 좀 찾을 길이 없다. 오히려 그냥 월세 받는 게 낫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그 당시에도 팽배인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공급량이 늘어난다면 당연히 어, 전세 가격이 잡힐 수 있는 거 아니냐. 충분히 설득력 있고 동의할 수 있는 얘기들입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삼기 신도시 같은 걸 한번 볼게요. 수도권 삼기 신도시 삼십만 가구 공급한다고 하는, 그럼 수도권 삼기 신도시도 결국에는 사전 청약 물량도 팔월 사일 날 팔사 조치에 의해서 원래 당초에 구천 가구였었는데 이거를 육만 가구로 늘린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구천 가구에서 육만 가구로 늘린다고 하면 사전 청약 물량만큼은 내가 집을 안 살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실제로 사전 청약 물량은 내년도에 아마도 삼만 가구, 그 다음에 내후년도에 뭐 삼만 가구 한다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중에 사전 청약 물량 삼만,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 사전 청약 물량 뭐 이, 뭐 또 삼만 하면 육만 가구가 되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사전 청약 물량을 늘리면 어느 정도는 분명히 매매 관련해서는 어떤 수요 분산 효과가 좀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충분히 맞는 얘기일 것 같고요. 하지만 사전 청약이래 뭡니까? 본청약에 앞서서 뭔가 새롭게 일 년 전이라든가 본청약 일 년 전, 일 년 반 전에 미리 청약자, 당첨자를 정하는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본청약 때까지 이런 것들을 유지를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는 어, 그 본청약 때까지 내 자격 요건을 무주택 기간이라든가 부양가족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 어, 당첨이 되고 나면은 사전 청약이라고 당첨이 되면 본청약까지는 내가 집을 안 사거나 할 거기 때문에 수요가 충분히 분산되는 효과가 있어서 주택 가격이 안정화될 것이다. 이런 것들 맞아요. 그런데 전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전세 가격이 잡히는 것은 실제로 집이 눈앞에 들어갈 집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내년에 사전 청약하는 물량은 본청약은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이고, 그럼 이천이십삼 년에 아마 착공시가 본청약이라면 착공을 이천이십이 년에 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어, 한 또 이 년 반, 삼 년 정도 이제 입주 때까지 공사 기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뭐 처음 포크레인 삽질을 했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실제 입주하는 시점은 그때로부터 뭐 한 이 년 뒤, 삼 년 뒤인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 정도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런 상황이 이제 펼쳐지게 되면 결국에는 실제 입주하는 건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그러니까 이것도 초기 단지, 아마 시범 단지라든가 이런 지역들만 아마 그럴 것이고, 실제로는 아마도 뭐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입주를 할 것인데, 이렇게 굉장히 뭐 임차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고통받는, 심지어는 요즘에 보면은 뭐, 음, 아파트가 아니라 빌라라든가 이런, 어떻게 보면은 어, 임차인들 중에서는 원래 다들 아파트 선호하잖아요. 주택을 구입하는 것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 또 임차를 하는 것도 이제 아파트를 선호하시긴 하는데, 이런 것들보다도 조금은 약간 품질이 조금, 음, 낮고 또 가격은 좀 저렴해서 또 저렴한 어떤 임차 수요라든가 이런 것들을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애용을 했던, 여기까지도 전세난이 엄청나게 폭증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결국에 뭐냐면 어, 매매 시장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선제적으로 안정화될 수도 있고, 가격에 대한 어떤, 어, 어, 어느 정도 안정화 효과가 분명히 조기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약간 주택의 매매 같은 경우에는 또, 어, 심리에도 상당히 많이 영향을 미치는데, 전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런 저금리 기조라든가 유동성 파티가 있는 상황에서는 이것들이 해결이 안 되고요. 해결이 되려면 실제 입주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오늘 편에서 여러 가지 고통받는 세입자라든가 전세난 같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정말 해결이 될까? 당분간 해결이 안 될까? 그러면 안 된다면 언제까지 해결이 안 될까라고 한다면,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전세난이 해결되는 것은 결국에는 지금으로부터 한 사 년 정도 뒤에 있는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 실제 입주가 매머드급으로 이루어져야만, 예전에 뭐 송파 헬리오시티가 만세대 가까이 입주를 한다. 그 전에 송파 쪽에 있는 어 잠실주공 일, 이, 삼, 사 단지에 어 한꺼번에 입주가 이루어지면서 역전세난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인근에 있는 전세 시세를 갖다가 상당히 안정화시켰던 효과들도 분명히 있었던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의 어떤 수준이 돼야 되는데요. 아, 정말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는 전세가는 결론적으로는 안정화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결과적으로는 뭐, 어, 전세를 얻거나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내가 뭐 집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전세 자체가 내가 전세를 얻었으면 전세가에 내가 지불한 돈의 가격이 가치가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현재는 방법이 없는 것이 전세가 나오거나 이사 갈 곳이 있으면 빨리빨리 미리 좀 알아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빨리 의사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 내가 집을 구입해서 떨어질 수 있지만 전세보증금을 지불을 하면 그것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 가치가, 이 현금 가치가 떨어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유지가 된다고 가정한다면 하루바삐 전세 들어가실 분들은 전세를 알아보시는 게 현재로서는 방법인 것 같고, 현재 상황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는 전세 시장에 있어서는 백약이 뭐 무효일 것 같은 그러한 현상들은 어쩔 수 없겠다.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면 뭐, 뭐 근본적인 해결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저도 스스로 약간 좀 우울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음, 현재 앞으로의 상황, 아, 전세난이 곧 풀릴 거야? 아니면 일 년 뒤에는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 년 뒤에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또 나름대로 낙천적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이런 시그널이라든가 예측을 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전세를 얻거나 이렇게 하는데, 아니면은 이번에 법이 바뀌었으니까 뭐 임대인과 잘 협의를 해서 뭐, 뭐 협의를 한다 하더라도 임대인이 거부를, 거부를 할 수는 없지만 뭐 전세 기간을 또 연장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보증금 조금만 어, 오 퍼센트 정도만 올려주면 되시잖아요. 그래서 올려주는 것에 대해 뭐 돈, 돈이 없을 때는 뭐 그 또 뭐 전세자금 대출을 추가로 조금만 더 얻는다든가 해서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셔야지, 다르게 새롭게 전세를 얻는 거는 지금 굉장히 좀 현재로서는 앞으로 한 어, 사, 오 년 가까이는 전세가 시장이 상당히 안정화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예상한 것들이 중간에 어, 뭐 금리, 저금리 기조가 어느 정도는 조기 종식이 된다든가 여러 가지 또 갑자기 뭐 공급이 또 어떻게 늘어나는 특단의 조치가 생기지 않는 한은 불가능한 거니까, 또 그런 특단의 조치라든가 제가 지금 오늘 설명드린 이 영상에 설명드리지 않은 또 다른, 또 다른 변수가 이제 또 새롭게 편입이 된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당분간은 사, 오 년간은 전세난을 상당히 좀, 어, 그 극복하기가 어렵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어, 우리가 이제 전세 대란, 어, 이런 것들에 대한 효과라든가 이런 것이 어떻게 움직이고 원인 알아봤고요. 뭐 이것이 해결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어쨌든 잘 슬기롭게 대처하는 그러한 어, 참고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 다음 시간에 훨씬 더, 어, 재미있고 좋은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황수의 팩트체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